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E300 4MATIC AMG Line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0년식, 주행거리는 7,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범퍼 쪽 살펴보시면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컨디션도 살펴보시다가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손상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6.40으로 75% 정도 남았고요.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쪽 살펴보시면 손잡이랑 끝쪽에 PPF 시공되어 있고요. 스크래치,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역시나 생활기스 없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뒤쪽 4.32로 55% 남았네요. 후면 보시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 위쪽에 스포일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쪽에 PPF 시공해 주셨고요. 이제 내부 보도록 할게요. 순정 매트 보관 중입니다. 공간 굉장히 넓고요. 아래쪽에 매트 깔아두셨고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동일하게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 스크래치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 바깥쪽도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7,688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전동 핸들, 핸들 열선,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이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 앞쪽 보시면 부메스터 오디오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 차량 HUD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차선 이탈 방지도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ECM 룸미러 있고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작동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 역시도 작동 잘 되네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 dual auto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쭉 살펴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이제 옆쪽에서부터 쭉 살펴보시면 ambient light부터 바닥에 풋등까지 굉장히 이쁘게 들어오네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굉장히 넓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져 있습니다. 가운데 컵 holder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 옆쪽 보시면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ambient light 들어오고 있고요. 위쪽 선루프 개방감 좋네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냉각수 카메라에 잘 담기진 않지만요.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적정량 있고요. 엔진 쪽 쭉 살펴보실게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네, 그 앞쪽으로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보실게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앞타이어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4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E300 4MATIC AMG Line 모델 살펴보았고요. 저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